아마 그럴 겁니다. 초보 유저분들은 정기적으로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캐평입니다. 일람 캐릭터고 이백 렙짜리 네버다이 티케이 어, 캐릭터입니다. 신등은 백사 렙이고요. 신수가 있나요? 어, 신등이 백 렙 넘는 거면 신수 있나 보네요. 자, 들어갑니다. 데마시아 갑시다. Let's go! 아, 미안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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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화면 잘못 들려가지고 미안해. 음, 눈갱 미안. 자, 캐릭터 일단 보겠습니다. 태극 서버. 아, 어, 피에스 코리아! 불구나무가 만세. 저번에 축구 한번 이겼지? 음. 자, 패션 파괴자 우리 네버다이님 반갑습니다. 축구복에다 주립. 크, 끝내주죠. 음, 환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랑 별, 별반 차이 없네요. 음, 제가 입는 옷이랑. 음. 자, 압도삼의 치명삼. 이거 본격적으로 발도일람을 하고 계신데? 근데 그 와중에 오연자? 어. 아니, 발도일람을 잘 아시는데, 지금 보니까. 거의 다 마법력이 지금 구백사십이에요. 만땅 많아. <laughs> 어, 이거 손속 에이피엠 자신 있으신가 본데. 어, 오집니다. 오케이. 선무공신. 장비익덕 아이디. 닉네임. 멋있네요. 근데 선무공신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자, 오림. 오림 선무. 자, 오행기. 기태스 없어도 뭐 괜찮죠. 지금 원클라밖에 사냥이 안 되니까 어차피. 관우운자. 삼국지 팬이시구만. 그 다음에 흑룡차는 개혁차, 아니, 아니, 흑룡차랜다. 어, 거북차는 개조 아니고 그냥 거북차네요. 음, 그 다음 메딕. <laughs> 아니, 여기에서 사, 조자룡에다가 지금 삼국지 그리다 갑자기 메딕으로 넘어오나요? 동서양을, <laughs> 동서양을 통트는 요런 지금, 어, 세계화, 세계화 캐릭터? 갑자기 메딕으로 넘어오네. 전재산. 어, 이때부터는 용병들의 정체성이, 아이덴티티가 점점 희미해지는군요. 희미, 희미해지는군요. <laughs> 여기서부터는 알 수 없어요. 어, 삼국지였다가 갑자기 전재산이었다가 이쯤 와서 이제 현실 세계로 돌아온 거죠. 음, 위에서는 판타지 세계에서 지금 지내시다가 아래 오니까는 이제 돈 투자할 때 되니까 현실 세계로 지금 정신이 돌아온 거야. 저기 창고에 있던 돈이 다 사라졌거든. 제갈공명, 음, 마초맹기. 크, 멋있는 이름 많이, 많이 지으셨네. 어, 도술사, 음양사 요 정도 있습니다. 근데 얘 기태셋 어디 갔죠? 어, 이거 복귀 전에 캐릭터네. 참고로 여기 기태셋이 한 개도 없네요?
많이 힘드시겠는데 이거 다클라는 아 일단은 못 돌아가겠다. 이 철저하게 그냥 원클라만 보셔야겠네요. 당분간은. 아이고 이거 참. 어. 한번 저기 주막도 한번 볼까요? 어, 오늘 전역했습니다. 로기지님 반갑습니다. 오늘따라 어, 군 복무하신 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어, 들어오시네요. 왠지 <laughs> 관우 운장이 왜 두 개야? 뭐야? 왜 관우가 두 개야 이거? 고스트. 아니 삼국지였다 갑자기 스타크래프트로 넘어가네. 음, 고스트 도쿠가와 어, 방통사원 황충 축하드립니다. 음, 요 정도 캐릭터가 있어요. 아마도 복귀 유저분이신 것 같은데 복귀하기 전에 맞췄던 캐릭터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템들도 마루갑주라든가 사천장갑 지금 전혀 사용하지 않는 호환석가락지 쌍이라든가 뭐 요런 템 끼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음. 아, 연화문양극 오랜만에 봅니다. 연화문양극 정말 오랜만이네요. 어, 요런, 아, 또 있네 여기에. 어, 연화문양 다홍대단 요대 요런거. 음, 두정장갑 명장의 사천 두고 오지죠. 아이, 오지구요. 어, 오저다리 용비늘로 만들어진 동제가 뭐. 어, 예전에 좀 복귀하기 전에 키우시다가 주작 정도만 아마 복귀하신 다음에 맞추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질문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과연 어떤 고민이 있으실지. 아, 질문 굉장히 깁니다. 거의 석사급 논문 수준인데 아, 질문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땡겨님의 거상학개론 및 여러 영상을 통해 땡겨 다시 해라. 들리긴 해야지 아무리 빨리 읽어도. 안녕하세요. 한 달간 땡겨님의 거상학개론 및 여러 영상을 통해 다시금 습득하고 있는 복귀 유저입니다. 땡겨님의 따스한 손길을 닿기를 바라면 복귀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한 달 동안 퀘스트만 깨서 소비성 퀘스트만 <coughs> 안 될 것 같아. 제가 그냥 읽을 부분만 읽겠습니다. 나 배가 고파서 다 못 읽겠어. 자, 앞에 부분은 말머리입니다. 아, 땡겨는 마음 따뜻한 스트리머다 라는 내용이고요. 전반적인 상황, 이제 본 게임이네요. 여섯 시 방향 이순신으로 기공신포를 쏘던 시절, 완전 옛날 시절. 자자자자자자. 자, 여기 전반적인 상황, 상황 파악, 어, 줄거리고요. 일종의 어, 시놉시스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 게임이네요. 자, 질문 내용 희망진로. 경험치 십억에서 십일억 되는 계륵인 장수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장수 앞으로 어떻게 해? 자, 이 번 질문. 세계 일주를 빠르게 못할 것 같아 돈을 천천히 모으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나라 순서대로 수-, 오케이. 어, 장수 이동 순서 알려주세요. 자, 세 번째 질문. 어, 김시왕관 이 차가 없었어요. 예전에 복귀하시기 전에는 그 이 차 장수들이 없었는데 복귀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이 차 장수 생겼다. 뭐 얘네들 어떻게 하냐? 처분을 어떻게 하냐? 뭐 그런 고민. 어, 알겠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경, 결국 삼 분인데 마지막 국적 테크로 대만을 가서 맹호를 뽑고 삼 분을 잡아야 될지 주작 이백 렙을 맞추고 오케이.
완벽 파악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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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긴 내가 해줘야지. 일단 냉정한 캐릭 평가를 먼저 좀 해드릴게요. 캐릭터가 어 일단은 메인 딜러를 주작으로 활용을 하시겠죠? 얘 전재산이니까요. 어, 얘 맞춰놓고 그냥 꺼다놓은 보리자루 마냥 그렇게 놔둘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사냥터는 청랑 어, 잘 잡으셨네요. 지금 청랑 사냥하시는 거 맞고요. 선무공신으로 탱킹을 해도 되고 발석거로 아니 저기 순비연으로 빙석수를 쳐도 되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일단 일본에서 계획차를 맞춰야 됩니다. 일단 계획차 맞추긴 해야 돼. 음. 아무튼 기본적으로 현재 캐릭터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국적을 그렇다고 안 돌 수는 없어. 현재 예전에 같은 경우는 스탯 메타였다면 지금 딱 캐릭터 상태 봐서 지금 끼고 있는 템 아이템들 이런 거 연화문양 극이라든가 음, 연화문양 다홍대단요대 요런 주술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 예전에 왜 꼈냐면 저 이삼천만씩 했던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들이었습니다. 이런 아이템들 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특히 용비늘로 만들어진 뭐 이런 거 하나 붙으면 사천만 오천만씩 했어요. 한 오 년 전 육 년 전만 해도. 그죠? 음. 그때 당시에 이런 거를 스탯 메타였기 때문에 이런 거를 넣었단 말이야. 이런 아이템들을 스탯이 중요했기 때문에. 한 육 년, 칠 년, 한 오 년 더 이상 됐나? 음, 아무튼 정확한 시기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근데 현재는 스탯보다, 스탯도 물론 중요하지만 스탯보다 더 중요한 게 저항이 됐습니다. 스탯 메타에서 저항으로 넘어왔어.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첫 번째로 패시브 장수들이 다 있어야 돼. 원클이든 다클이든 상관없이 패시브 장수들을 다 갖춰놓은 상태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 거상의 전반적인 기초공사 깔고 들어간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먼저 김유신이랑 맹호를 만들어야죠. 음. 왕관이 있기는 있으나 김시민도 아까 창고에서 봤어요. 근데 이 차 장수 전직을 안 했죠. 이 차 장수 최종 전직 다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조선 넘어가야 될 거고. 음. 그리고 저항이 중요하다라고 했죠. 이제는 발석거가 예전에도 뭐 저기 좋은 템 끼면 그랬겠지만 어. 이제는 순비연의 저런 빙석술이 청랑 잡을 때 예전처럼 많지 그런 위상을 떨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냥 선무공신 앞에다 박아놓고 뭐 계획차나 지금 주작 있으시니까 대충 갈겨도 뭐 청랑정 잡는데 아무 지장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비연을 빨리 발석으로 전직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음. 발석거랑 류방이랑 오행기는 있으니까 오행기 레벨이 높아가지고 뭐 그냥 쭉 가져가지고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원클라 하실 거니까. 어. 그냥 오행기, 아니 저기 발석거랑 류방으로 전직을 하기 위해서 중국도 넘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선도 넘어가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본이니까 일본에서는 지금 계획차 맞추시고 마지막으로 대만까지 가야 됩니다. 그죠? 정석적인 테크 트리 타실 거면, 어, 주작 키우실 거면 대만 가는 게 좋아요. 대만 가는데 뭐 만약에 본 캐릭터가 뭐 일본 남자라든가 본 캐릭터가 중국 남자라든가 그럼 아무런 시너지 효과가 없는 거야. 그 주작이랑은. 대만 남자가 왔답니다. 주작 키우실 거면, 기왕지사 키우시기로 마음 먹었다면 대만 남자가 최종적으로 넘어가서 이제 맹호랑 뭐 개조 봉황비조라든가 페르난도 이런 것까지 맞추셔야겠죠. 그렇게 넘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장수들의 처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선무공신 놔두고요. 음, 오행기 쭉 키우고요. 거북차는 굳이 안 키우셔도 되는데 키우고 싶으시면 키우세요. 근데 분명한 거는 거북차보다는 개조 봉황비조가, 개조 거북차보다는 개조 봉황비조가 훨씬 더 지금 각광받고 있고 인기가 많습니다. 능력치라든가 데미지 자체가 동랩 동템이라고 동일한 힘이라고 가정을 했을, 동일한 스탯이라고 봤을 때는 거북차보다는 그 봉황비조가 어, 훨씬 더 좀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흑룡차라 그랬나 방금 전에. 내가 배고파가지고 아무 말이나 내뱉, 내뱉나 보다. 이게 빨리 끝낼게. 음. 그 다음에 이 순비어는 만약에 중국 넘어갔을 당시에 이백 렙을 쩔경으로 못 찍은 상태다 라고 하면 해고하고 다시 만드셔도 돼요. 어차피 발석거를 만들어야 최종적으로 대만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순비언이 레벨이 백구십일 렙이면 좀 아깝긴 해요. 아깝긴 하지만 순비언이 최종 전직이 만약에 발석거였으면 얘를 이백 렙까지 쩔경으로 찍으라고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최종 전직이, 최종 전직이 지금 발석거가 아니고 개조 발석거로 올라갔어요. 음. 그런 상태에서는 순비언에서 발석거 넘어가는 레벨이 최종 이제 보너스 스탯 양에 미치는 그 양 자체가 굉장히 미미해집니다. 아, 그래서 저는 만약에 빨리빨리 그냥 국적이동 하셔가지고 대만 남자 최종적으로 빨리 전, 그 정착을 해가지고 저 주작을 빨리빨리 육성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해고하고 다시 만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얘를 쩔경으로 이백 렙까지 키운 다음에 기태에 끼우고 발석거로 전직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되겠죠. 그건 선택대로 하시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 친구도 뭐 해고하고 다시 이백 렙짜리 키우셔가지고 백 렙 때 칼전직을 하든, 아니면 그냥 이 친구를 이백 렙까지 키워가지고 기태세를 끼우고 류방으로 전직을 하시든, 그건 본인 마음이시고. 어.
얘는 놔뒀다가 얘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잖아. 얘는 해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냥 바로 전직하는 것보다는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대만 넘어갔을 때, 예, 까지 놔두다가 적당히 상황 봐가지고 해고하고 이백, 이백 렙짜리 도끼관 사서 전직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개종용차는 반드시 이백 렙짜리 음양사를 사서 거기다 기태셋을 끼우고 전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런 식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거북차 시나리오 때문에 꺼내놨다고? 음. 근데 거북차 같은 경우는 지금 시나리오, 어, 그러네요. 지금 개조를 하실 수가 있네요. 신기전화서 이십 개가 넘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거북차는 솔직히 말씀드려도 별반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차라리 개조봉황 비조를 키우세요. 개조 거북차라는 거는 결국은 지상몬스터 그 강강수월래 하려고 키우는 게 아니라 공중몬스터 공중탄 때문에 공중 보스몬스터 잡으려고 키우는 거거든요. 매니악해. 이게 효율적이라 키우는 게 아니라 좋아서 키우는 사람 없어. 이게 막 너무 성능이 다른 개조봉황 비조에 비해서 얘가 좋아가지고 키우는 게 아니라 그냥 멋있으니까 키우는 거야. 솔직히. 데미지가 그만큼 개조 봉황 비조에 비해서 많이 밀려. 저는 그래서 별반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알겠죠? 자, 질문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해주신 질문들은 다 포괄적으로 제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질문 있나요? 배고프다. 땡겨님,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미실 꼭 필요합니까? 꼭 필요하진 않아요. 미실이 없다고 해서 발석거나 개종용차가 없어지는 것만큼의 그런 타격이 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있으면 분명히 플러스적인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분명히 사실이야. 있으면 좋아. 자, 끝!